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패역의 사건들을 조금 보면 미리암이 문둥병에 들린 사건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세우신 지도자들을 무시하지 않고 업신여기는 죄가 얼마나 큰지 미리암 이야기, 그리고 고라 자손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많은 반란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죄에 대한 교훈, 고라를 위시한 250명의 이 반란의 사건이 땅속으로 그냥 빠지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염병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쳐지게 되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의 이 신적인 권위를 멸시하는 악행, 이 악행을 하나님은 악으로 보시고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친히 세우신 지도자에 대한 이 도전, 이 도전을 하나님에 대한 도전으로 간구하시고 이것을 고라 일당을 땅에 삼키우는 것, 그리고 250명 그 외에 많은 사람을 불에 태워 죽이는 것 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염병이라는 것으로 또 질책하시고 원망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때 사용했던 향로, 그 향로들을 전부 다 모아다가 불에 녹여가지고 편철을 만들어요. 그래서 제단 위를 다시 쌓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볼 때마다 그 반란의 사건을 기억하게 하신 거죠. 안타깝게도 이런 광경이 쭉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모세와 아론을 또 원망하는 무리들이 그것을 보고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불의한 생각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 여전히 어떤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마음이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 대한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맡기신 모세와 아론에 대한 권위의 도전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42절에 보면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회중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하는 그 순간이에요.
고라 자손들과 많은 사람들이 땅속에 그냥 그대로 묻히는 광경을 보고, 엄청난 지진의 사건을 보고, 도망가다가 불에 맞아 죽은 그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직접 눈으로 관망하고, 도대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하는 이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더 악해하여져서 저들을 반드시 끌어내려야 된다 하는 이런 악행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모든 군중의 회막 그 가운데 몰아놓고서 마지막 칠 때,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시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셔요. 그때 그 순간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회막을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대요. 그러니까 그들이 눈으로 확인한 것은 우리가 모세와 아론을 정리하고 죽여버리면 끝날 것이라 생각했는데 또 한 개가 더 있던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그들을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하나님을 그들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대로 고꾸라지고 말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듭된 심판 행위를 통해서 당신의 일꾼을 보호하셔요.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갑작스런 죽음의 심판을 보지 않고 순전히 정치적 보복으로 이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또다시 임재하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그들의 그 광경을 보면 아마 엄청나게 패역하고 죄악이 그 마음과 삶 가운데 가득하여져서 이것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를 만큼 아주 많은 패역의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우리 일상에 많은 일들을 겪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믿음과 신앙 안에 살아가는 삶의 여정을 살다 보면 많은 핍박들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셔요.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세상의 다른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들이 되도록 내 삶을 정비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힘과 세상 사람들의 무리, 그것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몰려들어서 우리를 헐뜯거나 끌어내리거나 아니면 핍박한다면 어떤 사람이 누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안에서 살고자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만약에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비난을 받아서 우리가 어떤 악재 속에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빠져들고 있다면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내가 바르게 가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돌이켜야 돼요. 이게 신앙의 힘이라는 거죠. 그 마음을 깨닫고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은 정상입니까? 정상 아닙니다. 모세와 아론은 완벽하지도 않아요. 그들도 하나님 앞에 수많은 죄를 지었어요. 믿음의 선배들이 모두가 다 완벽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신앙의 핵심은 재빠르게 돌이킬 수 있는 믿음과 신앙과 회개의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힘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대열에 서게 하는 겁니다. 늘 자기 자신을 정비할 수 있고 돌이킬 수 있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신앙은 그래서 사실 100점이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죄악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으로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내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습관, 내 어떤 지식적인 수준, 지혜의 정도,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똑같이 다 같이 이뤄낼 수는 없어요. 각자 자기에게 맡은 분량들이 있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안에 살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천차만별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해 주셔요. 그러니까 내 상황과 내 형편과 내 죄악의 정도와 내 습관과 내 삶의 모습을 하나님은 다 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거라도 고쳐야지, 내가 이거는 할 수 있겠어, 내가 해보겠어 라고 하는 그 돌이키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고, 작지만 다른 여러 신앙의 대열에 서 있는 믿음의 선배들보다 형편없지만 그 작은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늘 그런 믿음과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당신의 일꾼들을 반드시 높여주셔요.
그냥 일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높여주신다고요. 오늘 47절에 보니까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라고 말해요. 가만히 보면 지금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로 하여금 위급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에 임하게 되고 백성들이 이제 막 죽을 순간이 된 거예요. 모두가 다 죽음에 당하는 그 순간이 돼버렸을 때 그때 모세와 아론이 다시 자기 자리를 찾아가요. 향로를 가지고 회중 앞에 달려가고 아론이 해야 할 백성들을 향한 중보의 기도를 시작하고 모세는 그 일들의 상황을 보고 아론에게 말하여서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14,700명이 염병으로 죽어가지만 그래도 그만한 것이 다행이에요. 다 멸절시키고 죽이려고 했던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일꾼을 반드시 그 자리에 다시 세워주시고 높여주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제는 하나님과 어쩌면 모세와 아론을 동급처럼 취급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 권위가 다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런 상황 속에서 교만하여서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세워서 일하시는 것이 분명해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세워졌다면 우리의 마음과 삶을 정비하고 늘 겸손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게 됩니다. 더 대접받고 높임은 자리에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높임말하고 하는 것들이 참으로 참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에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대접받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죠. 목사라고 해서 어떻게 하는 것들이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참으로 부끄러운 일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워주시고 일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삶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별것 아닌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예요. 아무리 대단하다고 하여서 세상에서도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서로 사랑하고 존귀 여기고 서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나라를 만들려고 세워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들을 보면서 참 많은 고민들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세워주셔요. 그 보호받고 세움받는 자리에 우리가 서야 하는 겁니다. 고라 자손이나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기들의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앞세워서 쉽게 쉽게 일을 결정하고 판단한다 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좌시하지 아니하셔요. 결국에는 당신이 세우신 백성들의 리더자들을 다시 보호해 주시고 세워 주셔요. 모세와 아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순간에 자기들의 삶의 모습을 정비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셨다면 내 모습을 깊이 깊이 반성하고 깨닫고 내 약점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넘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은 당신의 일꾼을 높여주셔요. 높여주시는 자리에 늘 세워주셔요. 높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요. 그때마다 그 일들 때문에 좋아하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또다시 교만의 마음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갈 수 있는 겁니다. 열심히 땀 흘려 일한 일꾼에게 주인이 적절한 상금을 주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힘쓰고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하나님은 은혜를 공급해 주셔요. 뿐만 아니라 그들을 특별히 보호해 주셔요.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누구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자를 해할 수 없고 누구든 하나님의 일꾼을 끌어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의 모습을 한번 가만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는 높고 낮음이 없어요. 모두가 다 각자 맡은 직분을 충실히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직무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세상의 방법으로 높고 낮음에 대한 위치를 자꾸 해요. 모든 것들이 다 사람들의 시선과 모든 것들이 그렇게 자꾸 돌아가요. 그때마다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모세와 아론도 기고만장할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뭐든 하시는구나 하는 기고만장이 있을 수 있어요. 결국에는 아론도 모세도 뒤에 가면 또 넘어지고 맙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늘 겸손하고 자중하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신앙 안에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워주시려고 하셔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하셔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는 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삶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뭘 대우를 받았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줬다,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깨닫고 삶으로 실천해 내어야만이 그것이 완성된 신앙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하나 가운데 그런 몸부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만나고 마지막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쓰임받는 믿음의 종들로 거룩하게 세워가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